이 전투기 에프 삼십오보다 삼십 퍼센트 싸고도 성능은 거의 맞먹습니다. 바로 한국의 KF-21 보라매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프 삼십오보다 저렴하면서도 사 점 오 세대급 기술력으로 공대공, 공대지 전투까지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죠. 미국 에프 삼십오의 가격이 일억 이천만 달러, 케이에프 이십일은 약 팔천만 달러 수준. 유지비까지 합치면 경제성은 압도적입니다. 이미 세계 각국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유에이이와는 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협상이 진행 중이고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도 관심을 보이고 있죠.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한국 방산의 미래, 그리고 세계 시장의 새로운 강자. 한국의 하늘을 넘어 이젠 세계의 하늘을 지배할 때입니다. 대한민국 기술의 비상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날아오릅니다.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대한민국 기술력 응원해주세요.